음, 이, 뭐 하세요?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아니, 한 번으로 한 번 써서 피하면 되잖아요, 두 번째 거를. 그, 아까 전판에 한 말 취소할게요.
개 실수했다. 아, 안녕하십니까.
매거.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배고파.
이제 요새 떠오르는 top 캐릭 중, 어, 뭐가 있을까요? top 캐릭으로.
요즘은 top, top 하면, 와, 아, 이게 진짜, 이게 오피다라는 캐릭이 마땅치가 않네요.
음, 일단 닥치고 실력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보여주신다고?
예, 아예 보고 평가를 해주셔야죠. 현재 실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어, 첫 번째 판 가보도록 하죠.
레, 레넥톤 한번 하시, 레넥톤으로 아칼리 할만하니까.
아, 할만해요? 확실해요? 오케이, 첫 템! 뭘 가야 될까요?
무조건, 스킬 피하실 거예요?
스킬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어요.
처음에 스킬 갈길 건데 피하셔야 돼요. 맞고 뼈방패 빠지고 시작하면 이제 롤 접으시면 됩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부담을 줘요?
레넥톤은 그 분노를 잘 쌓아야 돼요. 분노. 지금 밑에 보이는 하얀색 스택 보이시죠?
예, 이십, 이십사 점인데.
네, 그거를 반 이상 쌓, 쌓은 상태에서 스킬을 쓰, 뭐 하시죠?
피했고. 아, 아, 스킬을 써야 된다고요? 아, 오케이.
W를 찍으시고.
예, 찍었습니다.
네, 오면 죽이겠다. 대신에 갱이 오면 죽겠다는 뜻이죠? 점멸 쓰시고요. 이래?
W, 찍으라면서요?
이, 아니요, 아니요. 이레 이를 찍어야죠.
아!
아, 어, 저, 저, 저마 stun Q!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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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아, 아, 죽일 수 있었어요?
아, 쫄, 쫄, 왜 쫄, 아, 쫄지 마셔야죠.
아, 저한테 쓰고 빠지려고 했죠, 저는. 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못 사네요. 자, 어쨌든, 칼 갈까요?
아이디, 그 게임은 끄시고,
아, 잠깐만요. 아이, 아이, 벌써 그렇게 포기하지 마요.
세,
아, 잠깐만요. 아, 좀만 더 봐줘요. 제, 제 어떤 이제 판단력, 후반 이제 기여도, 이런 것도 파악해 주셔야죠.
스택, 스택 때문에 킬각이긴 킬각이거든요.
아, 그래요?
W를 긁으면서, 아, 평, 평, 정확, 아. 아니요, 평타를 못 때렸어요, 방금. 아예 못 긁은 거야. 처음에, 처음 걸 긁어야 써지는데,
어...
아칼리는 이제 사 킬을 먹었죠? 이제는 서렌을 치시면 됩니다.
아, 아니요.
그래서 무조건 질 거예요.
아, 그래요?
그, 그걸 피해.
아.
아.
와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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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평, Q. Nice! 전멸. 그렇지. E, Q, nice!
야! 이것이 레넥톤이다!
완벽한 콤보 사용이에요. 들어가서 피 깎고 빠지고, 들어가서 피 깎고 빠지고, 이러다가 킬각을 보는 캐릭터인데, E가 빨리 돌아야 그 킬, 그 이제 딜교를 많이 할 수가 있어요. E부터 했어야죠.
아, 이, 이요, 이.
그 알파벳 E가 뭔지 모르시나요?
아, 예, 알고 있습니다.
C, D, E 할 때 E요.
아, 아, 이, 알겠습니다. 아, 아,
아, 그걸 맞고 시작하시면 안 되죠. 먼저 들어가셨어야죠. 이러면 뭐, 어떻게 때리실 거예요? 평타를 안 때리죠, 항상. 지금. 왜 평타를 안 때리, 그거 맞으면 안 된다고 했죠?
아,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들어오는데 어떻게 섞어? 빠른데, 이렇게 빠른데.
나가는 도중에 Q, 궁, 궁 써야 돼. 아니, 궁 써야 돼. 평타, W. 그다음에, 나이스.
아, 아, 아쉽다.
아, 까비, 까비. W 반응이 좀 늦었어요.
아, 예, 저도 이거, 그거는 인식하고 있어요.
아니면 미니언을 이용해서 W, E를 두 번 쓰는 방법도 있어요.
음,
미니언을 타고 두 배만큼 쫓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러, 야, 아, 이, 야, 아, 아, 아니고요.
그, 그, 제 옆에 계셨으면 딱밤이 날아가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두 번째 E를 쓸 때 빠져나오면 쓰는 거예요. 나이스.
아하!
빠질게요.
오케이. 아, 스승님이 아주, 아, 대단하세요. 와우.
호호호호.
아예, 그럴 필요 없어요. 이 정도는 아프지도 않아요. 간지럽죠? 궁수! 아이, 쉣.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산! 아, 아, 이게 만화가 없으니까 속이 편하네요, 그냥. 자, 부셔요, 부셔, 부셔, 부셔. 죽어요. 와우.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렇게 성장시켜주다니 참 놀랍네요.
딜량 한번 볼까요?
딜량 한번 볼까요? 아, 딜량 이 등.
아, 감사하죠.
나쁘지 않죠? 뭐 배우려고 했는데 뭐 배울 게 없구만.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미, 이미 마스터신데.
자, 다음 판 가봅시다. 음, 항상 주캐와 부캐가 있어야죠. 그러면 이제
그, 한 캐릭터 잡으셨으면, 그, 나대지 마시고, 숙련, 숙련 될 때까지 그 캐릭터를 하시면 돼요.
아니죠. 이미 마스터라면서요. 스승님께서도 인정하신 건데 왜?
첨가보세 오 포션, 사 포션 사세요.
근데 주로 얘는 탱을 가지 않나요?
그, 아니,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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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마!
아, 망했다.
아, 뭐 하세요? 스택 안 싸세요?
예? 아니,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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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미니언 안 때리세요? 기둥은, 기둥은, 그쵸.
아, 오케이.
기둥은 쓸 때 피해야지. 기둥 쓰지도 않았는데 피할 생각부터 하고 있어.
<laughs> 예, 점화가 없어가지고.
네, 피하고. 아, 들어가세요. 아, 쓰게 기다렸다가. W. 평. E로 붙고. 그렇지. 평타. 까비. 그 딜교 이득 봤으면 빼는 거예요. 뭐 하시죠? 이거 W가 없는데?
음, 이, 뭐 하세요?
이 탈 게 없었잖아요.
이, 아니, 한 번으로, 한 번 써서 피하면 되잖아요. 두 번째 거를. 그, 아까 전판에 한 말 취소할게요. 이해도가 아직. 졌어요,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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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직 몰라요. 땅콩 때리네.
타보세요. 문도 왔잖아요.
오케이.
아니, 뭐 하세요? 아니, 뒷무빙을 치시면은, 와, 이거 너 때문에 못 잡았다, 진짜. 아니, 와, 소름. 오른한테 가세요. 이, 이.
아!
아이고.
Yes! Yes!
후, 조금, 조금 답답하긴 했는데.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본인이 안 이겨도 어차피 이 게임 이길 것 같거든요?
네.
<laughs>
<laughs> 이런 거 핑 찍어줘야 돼.
아, 더블유! 들어가셨어요. 벌써 더블유, 큐. 아니. 여기 궁, 궁, 네? 아니, 궁 돌아오는데 좀 빠따가 들어오셨어야죠. 한번 한 박자 뒤로 뒷무빙 했다가.
그러니까 뒷무빙 하려고 했는데 짜오 때문에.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시면 되는데, 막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이거. 아. 아, no! 어쨌든 이렇게 어, 레넥톤 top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도움은 많이 됐어요. 진짜 이거는 도움 많이 된 거는 인정할 거 인정하고, 스승과의 어떤 대련, 대련이죠.
그쵸.
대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 승부로 가시겠다.
내가 살아있는 한 모두 죽는다.
자, 스승과의 대결 가보겠습니다. 특성부터가 달라요. 일단
어, 뭐야, 나, 이거, 이거 렉이에요.
직공 대 빙결.
아니, 아니, 이거 다, 저,
아, 아, 예, 물러서는 거예요? 지금 쫄았어요?
아니, 아니, 이거,
아, 상관없어요. 제자한테 쫄은 거예요?
저 초식의 키트 있는데요?
위험할 때 쓰시면 되네요, 그러면은.
아니, 이거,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서 이기고 싶으시다면 내가 제가 할 말이 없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이기다니. 아니, 그거 가지고도 못 이겨요? 자신 없어요?
네.
근데 이거 보면은 근접이 최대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둔화예요, 둔화. 그러면 제가 도망을 못 쳐요. 둔화가 돼가지고.
어, 도망은 제가 가는데 왜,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도망가실 때 편하잖아요. 제가 얼, 얼어 있어가지고 둔화가 되니까.
아,
예, 생존, 생존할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아, 야, 쿠키 뭐예요, 쿠키? 쿠키 어디서 났어요?
몰라요.
아, 정말, 와, 은근슬쩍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실상 강한 남자. 외유내강의 어떤 그런 특성을 보여주네요. 아, 잠깐만요.
아, Yes! Yes! 우후! 자, 스승도 이제 넘어선 제자.
빈결 개쓰레기.
자.
<laughs> 빈결 딜이 안 들어가.
자, 이제 오늘 콘텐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스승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세요? <laughs> 가셨나? 어디 가셨지? <laughs> 재밌었습니다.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안녕. 잘 자요.
안녕.
안녕. 아, 아니면 알았어요. 알았어. 한 판 더 해요. 이번에 특성 제대로 찍고 해보세요.
음성 끊겨요.
예?
음성이 끊겨요.
아, 음성 들을 필요 있어요? 그냥 손으로, 실력으로 보여주면 되잖아요. 왜 이렇게 말이 많으세요? 아, 저기 마우스 소리가 좀 시끄럽네요. 왜 이렇게 뭐 화났나요? 어, 초반에 선으로. 아! 자, 편집.
아, 그래도 잠은 자겠다. 자,
<laughs>